서폿 뭐 좋아하시나요? 원딜님? 아, 저는 좋아하는 서포트 캐릭은 없고 그냥 제 옆에, 제 곁에 항상 있어주는 서폿을 좋아합니다. 원딜 맞춰드릴게요. 아, 제가 님한테 맞춰서 할게요. 좋아하는 거 하세요. 저 이 게임 십오 년 했음. 저 most가 팔십칠 게임. 시즌 일 유저임. 헉! 선배님을 뵙습니다! 저는 이 시즌 유저인데. 아, 아, 북미 유학파시구나. 아, 브라움? 브라운이, 브라운이면 이즈리얼이 제일 잘 어울리잖아, 그치? 아, 나 이즈 하기 싫은데. 아, 그래, 우리 이님하고 하려면은 어쩔 수 없지. 아, 아, 이즈리얼. 아, 별론데. 아, 어쩔 수 없지. 아, 별론데. 이즈리얼 하기 싫은데. 노랑머리 오줌 색깔 하기 싫은데. 하, 어쩔 수 없지. 절로 가자고 하는데? 아, 나도 이거 당해봤는데. 나 top 갔을 때 이거 당해봤는데 진짜 기분 더럽더라고요.
소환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더러운 기분 설 명절 선물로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적탐님 어서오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티모님. 와! 티모야 거기다가? 이건 이건 털 뽑아야 한다. 와, 티모 제발. 아, 기다려봐. 와, 아, 티모 털. 아, 없어. 아, 없다, 까비. 아, 티모 스핑크스 고양이처럼 만들고 싶다.
미니언들이
와, 티모 털 다 뽑고 싶은데 까비. 아, 까비. 오케이, 그. 오케이, 그. 오케이, 그. 이거, 이거. 그렇지. 오케이, 그. 이거 하나 먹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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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아, 그렇지. 브라우니 펀치 지렸고. 나이스. 어우, 빡세다. 어우, 저 스몰더랑 스모킹 조합이네. 저 담배 땡기게 하네. 비흡연자긴 하지만 왜 흡연하시는지 알겠네. 어우, 피곤하게 하네, 사람을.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저 기집애 사거리 좀 말, 진짜. 팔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야, 친구야, 라우마. 이거 저기, 저기도 없는데 왜 들어갔어? 정글러 이제 오고 있는데. 가자! 누구야? 누구 볼 거야? 이거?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여기! 아우, 까비! 아! 아, 사격 솜씨 봐라, 이거. 이래서 특박휴가 나가겠나? 어, 해물파전! 롤은 잘 못하는구나. 바람보단 잘합니다. 롤을 저는 롤을 바람보다 롤을 더 잘하는데, 왜냐면은 바람은 제가 시작한 지 꽤 오래됐는데 체력이 아직 사만인가 밖에 안 되잖아요. <laughs> 예? 그거는 롤로 따지면은 거의 브론즈야. <laughs> 예? 바람보다 롤을 더 잘합니다, 니마. 예? 이런 세상에. 어, 오셨다. 오케이, good. 가자. 잡았어, 잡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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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good. 그렇지, good. 빠생! 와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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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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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왜 그랬지, 내가? 왜 확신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잘했다. 아, 브라운이 너무 달콤하다. 아, 잘해, 진짜. 어, 브라운이 너무 잘했다. 개구. 이득 짱 많이 봤다. 형은 형 닮으신 캐릭터 잘하네요. 아니, 나 닮은 캐릭터랑 같이 bottom 보면 잘해. 어, 제가 또 <laughs> 양심이 있지. 아무리 캠방 안 한다고 해도 어찌 이즈리얼이랑 닮았다고 하겠습니까? 저도 양심이란 게 있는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 저도 뭐 롤 실력 어디에요 라고 하면 내가 엠에까지 찍었으니까 저 엠에입니다. 이 정도로 사기치지 뭐 챌린저입니다. 그만입니다. 어? 이거는 완전히 그냥 사기 그 자체니까. 어, 야, 이거 내가 다 둘 다 잡을 수도 있겠네, 잘하면? 아, 바로 쫄래쫄래 도망간. 도망가자. 개 잘하는 이즈리얼 왔다. 저 사람 분명 부캐야. 도망가. 하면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와, 모세의 기적 지렸고요. 한 대도 못 맞추고 꼬리만 시키네 계속. 와, 저 사람이 무빙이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 사람 무빙이 왜 이렇게 좋지? 나를 얘를 얘네를 못 가게 하는 것만 이득이야. 얘네를 못 가게 하는 것만으로도. 그렇지. 못 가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여기 리신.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쩌라고, 너 아무도 없잖아.
와, 지존 못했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 방송을 할 때 이럴 때 참 민망합니다. 차라리 블루 스크린이라도 떠버렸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건 제가 띄운 장면이지 진짜 블루 스크린은 아닙니다. 아, 뭘 그렇게 궁금한 게 많으세요? 아주 호기심 천국이시네. 어? 아, 자네가 누가 봐도 제일 못하는데 왜 나한테 물음표야? 나는 밑에서 스몰더 못 가게 하고, 어? 저기 세나도 계속해서 못 가게 잡아놨다고. 그것만으로도 일 인분인데 자네가 못해서 그런 거를 누구 탓을 하나? 자네가 애초에 잘 컸으면 이런 일이 벌어져? 자네가 못 큰 거를 왜 나한테 난리야? 어? 이 명절에. 나는 이렇게 잘하는데, 어? 나는 이렇게 잘한다고 이렇게. 어? 타격의 신, 명중률의 아이콘, 빗나가는 적이 없는 큐라고. 백발백중이야. 아, 잡아 잡아 잡아, 걱정 마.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자네도 그렇게 하면서 왜 자꾸 물음표 핑을 찍는 거야? 호크 선장이야? 어? 왜 이렇게 물음표 핑을, 호기심 천국이야. 아주 우리 조카보다 궁금한 게 더 많아. 어?
적은 전설적.
아주 그냥 제이스랑 그냥 어? 케이디에이만 쌍둥이가 아니고 하는치 또 쌍둥이네 그냥. 에이 이놈아 죽어라 그냥. 그래. 아이고! 이거 유산 남겨주고 죽었네 백스가. 나이스! 어, <laughs> 나이스. 그래도 또 착한 일 하나 하네요. 이런 세상에. 나이스. 백스 시야 개넓긴 하다. 그거는 시야라고 하기보다는 참견. 백스 참견 잘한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되게 잘 써 잔발을. 아, 좀 오바 같은데. 다, 다 와야 되는데 올라면. 아, 이거 브라움만 죽을 확률이 좀 높은데. 오케이 good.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좋아. 야, 이거 저기 백업 안 오는 타이밍이라 너무 좋았다. 전 이거 우리가 싸먹힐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저기 근처에 없었나봐. 어, 먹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브라우니 가자. 다시 돌아 브라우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캬! 자식아, 우리 브라운이가 게임 다 만드는구만. 개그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자, 용가리 먹혔지만 우리가 리신은 잡아냈다. 리신 지금 하드 캐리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리신을 따는 게 매우 중요해. 와, 브라움이 근데 나의 진짜 무슨 새해 소원 이루어주는 것처럼 아까 저한테 원하시는 거 있냐고 물어봤잖아요. 서폿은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부디 제 곁에만 계속 머물러 주세요. 그 소원을 제대로 이뤄주시고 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미드 쳐주지 저 딱으로 할 거면 써렌 go go. 백스님하고 제일 닮은 분이 제이스님인데 이 판에서 피 많이 빼긴 했어. 간다. 가라 마무리. 오케이 go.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
적이 전장을 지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오케이 go.
적 더블 kill,
아! 아! 아!
Triple kill. 마무리.
와, 레전드. 아, 씨. 아, 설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버섯 전인 줄 알고 밟았네. 아, 씨. 독버섯이었네. 아, 버섯 전인 줄 알았지. 전인 줄 알았지. 설에는 그럴 수 있잖아. 아, 씨. 쪽팔려, 씨. 아, 내가, 내가 제일 늦게까지 살아남았는데 왜 제일 부끄러워야 되냐고. 아, 진짜. 티모 용서할 수 없다. 수염까지 다 태워주마, 개자식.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큰일 났다. 라따, 라따, 큰일 났다. 그냥 기다려봐. 코어템이라도 하나 사고, 세릴다의 원한, 제어와드 두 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가자! 자! 이제 나를 제어하지 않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됐어! 가라! 됐어! 이제 나를 제어하지 않겠어! 바론 가자, 얘들아! 안 돼! 안 돼!
패배.
진짜 레전드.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오케이. 부정적인 태도. 이걸로 결정이다. 아, 좀 고민했는데 이걸로 결정 완료했습니다. 부정적인 태도. 제이스에게 한국의 성을 붙인다면 문시, 문시라 하겠습니다. 문제이스. 상당히 문제가 많았던 제이스였습니다. 다음 생엔 제 형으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형이라도 때릴 거니까요.